아침에 일어나면 다리가 쑤시고 관절이 붓거나 이유 없이 몸이 뻣뻣할 때가 있죠. 규칙적으로 움직이고 단백질을 채우려고 달걀도 먹고 물도 충분히 마시는데도 통증이 사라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많은 노년층에게 이 수수께끼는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함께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달걀을 특정 음식과 잘못 조합하면 만성 염증과 다리 통증을 부추길 수 있습니다. 달걀은 단백질과 비타민 비 열두, 콜린 같은 필수 영양소가 풍부한 슈퍼푸드로 여겨집니다. 뇌 건강을 돕고 근육 회복과 에너지원에 기여하죠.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소화가 느려지고 면역 반응이 예민해지면서 특정 염증 유발 요인에 더 민감해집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달걀을 포함한 몇 가지 음식 조합이 조용히 염증을 점화해 다리 통증, 관절 경직, 발목 무릎발에 붓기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관절염 증상을 악화시키고 신경을 손상시키며 움직임을 제한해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제 달걀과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여섯 가지 음식을 살피며 왜 그 결과가 생각보다 위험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 가공육, 베이컨, 소시지, 햄. 노릇하게 구워지는 베이컨 냄새는 단순한 아침 식사를 넘어 추억과 위로의 상징일 때가 많습니다. 수십 년 동안 달걀 옆에 소시지나 햄을 곁들이는 것이 자연스러운 선택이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익숙한 조합이 다리의 통증, 무릎의 붓기, 관절의 뻣뻣함을 조용히 키우고 있다면 어떨까요? 베이컨, 소시지, 햄 같은 가공육에는 질산 나트륨, 각종 합성 보존료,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성분은 심장에 부담을 줄 뿐 아니라 특히 육십 세 이후의 몸에서 전신염증을 강하게 유발하는 촉매가 됩니다. 노화와 함께 해독 배출 능력이 떨어지면 이 물질들이 체내에 더 오래 남아 혈액순환이 약해지기 쉬운 하체의 관절과 근육에 염증이 쌓입니다. 여기에 달걀이 더해지면 문제가 복잡해집니다. 달걀 자체도 유익한 영양이 많지만 유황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어 가공육의 질산염과 결합될 때 혈중 요산이 높아지기 쉽습니다. 요산이 높아지면 통풍과 비슷한 통증, 붉어짐, 부기, 특히 발과 무릎에 격렬한 아픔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침을 먹고 한참 뒤에 증상이 나타나면 원인을 접시 위조합에서 찾기 어려울 수 있죠. 이런 조용한 염증은 이동성을 떨어뜨리고 넘어질 위험을 높이며 매일의 불편 때문에 정서적 피로까지 부릅니다.
결국 이 식습관은 체력을 갉아먹고 서서히 독립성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 다음에 베이컨 한 줄이 유혹할 때 잠깐의 맛이 뒤따를 불꽃 같은 염증을 감수할 만큼 가치가 있을까 하고 자문해보세요. 두 번째, 정제 탄수화물. 흰빵, 베이글, 머핀. 따뜻한 토스트 한 장, 버터를 바른 베이글, 부드러운 머핀이 달걀 옆에 놓이면 마음이 놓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편안함 너머를 살펴야 합니다. 이 음식이 내 다리, 관절, 그리고 에너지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말이죠. 흰빵, 베이글, 머핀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섬유와 미량 영양소가 제거되어 먹으면 급격히 당으로 분해됩니다. 혈당이 급상승하면 면역계는 이를 위협으로 감지해 염증 신호를 방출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 신호들이 무릎, 발목, 발처럼 체중을 지탱하는 관절의 연부 조직을 지치게 만듭니다. 순환과 대사가 느려진 노년기에는 이런 혈당 변동이 더 위험해집니다. 염증은 일시적이지 않고 만성화되며 다리에 자리 잡아 한 걸음 한 걸음이 더 무겁고 아프고 피곤하게 느껴집니다. 여기에 단백질과 지방이 밀집된 달걀이 함께 들어가면 소화는 더 느려집니다. 장내 염증이 커지고 혈류를 타고 온몸으로 번져 이미 약해진 관절에 쌓입니다. 결과적으로 스크램블 에그 옆에 하얀 토스트 한 조각이 저녁 무렵 발의 부기나 아침의 경직과 연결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언제부터 아팠지? 하고 고개를 갸웃하게 만드는 통증이 사실은 접시 위에서 시작되었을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달걀 위에 살짝 올리는 그 고소한 치즈는 어떨까요? 다음 한 줌을 뿌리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새 치즈, 특히 가공 치즈, 녹인 치즈, 따뜻한 오믈렛 위에 녹아내리는 치즈, 스크램블 에그에 얹힌 고소한 치즈. 이 조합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만족감을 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르는 사이 그 작은 추가가 매일 겪는 통증과 뻣뻣함에 기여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 들어서면 몸은 염증 반응에 더 민감해집니다. 아쉽게도 아침 식사에 자주 쓰이는 가공 치즈나 녹인 치즈는 포화지방, 인공 첨가물, 그리고 카제인이라는 단백질이 많습니다. 카제인은 장 건강이 약해진 육십 세 이후의 몸에서 염증을 촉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소화 능력은 둔해지고 무거운 음식을 분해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여기에 달걀과 치즈가 함께 들어가면 풍부하고 밀도 높은 영양이 소화기관에 큰 부담을 주고 전신에 위기 신호를 퍼뜨리게 됩니다. 그 결과는 무릎의 붓기, 종아리의 통증, 발목의 조임 같은 염증 반응이 연쇄적으로 나타납니다. 식사 직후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런 불편이 두드러지기도 합니다. 이 불편은 단순히 걷거나 서는 능력을 방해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신감과 독립성을 서서히 갉아먹습니다. 작은 움직임조차 버겁게 만들며 우편함까지 걸어나가거나 정원을 가꾸는 일조차 두려워지게 합니다. 더 안타까운 점은 그 원인이 아침 접시에 평범하게 놓인 치즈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원인은 치즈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건강하다고 믿어온 채소 중 일부가 은밀히 관절 통증을 부추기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가지가 채소, 토마토, 피망, 감자. 채소는 언제나 몸에 좋다. 우리는 평생 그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노년기, 특히 관절이 뻣뻣하거나 관절염에 취약한 몸에서는 모든 채소가 똑같이 작용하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가지과 채소입니다. 토마토, 피망, 감자, 가지 등은 색감이 선명하고 흔히 아침 식사에도 자주 포함됩니다. 오믈렛에 곁들여지거나 사이드로 나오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런 채소들이 노년층의 다리, 무릎, 발관절에 은근히 통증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 채소들에는 솔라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일부 사람들에게 신경기능을 방해하고 염증을 악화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 신장이나 간에 여과 배출 기능이 떨어져 솔라닌이 체내에 쌓이기 쉬워집니다. 그 결과 연부 조직이 자극받고 뻣뻣함, 붓기 타는 듯한 통증이 발생합니다. 이는 관절염이나 신경 손상 증상과 비슷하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아침이나 식사 후에 다리가 무겁고 무릎이 뻣뻣해지고 발이 더 민감하게 느껴진다면 그 원인이 바로 이런 채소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노년층이 달걀과 함께 토마토나 감자를 먹으며 균형 잡힌 식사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민감한 몸에서는 오히려 완벽한 폭풍 조합이 되어 만성적인 통증을 키웁니다. 몇 조각의 토마토가 들어간 오믈렛과 저녁의 다리 통증을 연결짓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몸은 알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먹는다고 믿어도 원인 모를 관절 통증이 계속된다면 접시 위의 채소를 다시 살펴볼 때입니다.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닙니다. 무심코 곁들이는 아침의 단맛이 또 다른 문제를 키우고 있습니다. 잼 한 스푼, 케첩 한 방울, 혹은 과일 주스 한 잔이 어떻게 몸에 불을 지피는지 곧 살펴보겠습니다. 다섯. 설탕, 잼, 젤리, 케첩, 달콤한 음료. 아침에 약간의 단맛은 추억과 위로를 줍니다. 토스트 위에 잼 한 스푼, 달걀 위에 케첩, 식탁에 놓인 작은 오렌지 주스 한 잔. 평생 열심히 살아온 자신에게 주는 작은 보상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노화한 몸에서는 아주 소량의 첨가당도 보이지 않는 큰 피해를 쌓아 올릴 수 있습니다. 설탕은 단순히 혈당 수치에 영향을 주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다리와 관절에 진짜 통증으로 나타납니다. 나이가 들면 인슐린 감수성은 떨어지고 당대사 속도도 느려집니다. 한때는 무해했던 작은 단맛이 이제는 강력한 염증과 신경자극의 촉발제가 되는 것입니다. 혈액 속으로 설탕이 들어오면 혈당과 인슐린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이 과정에서 관절과 혈관 주변의 연약한 조직이 염증에 휩싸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당분은 체내 단백질에 달라붙어 조직을 굳게 만들고 이 과정을 glycation이라고 부릅니다. 연골을 손상시키며 혈류를 좁혀 특히 다리와 하체로 가는 순환을 방해합니다. 발끝의 저림, 종아리의 화끈거림, 무릎의 뻣뻣함이 잼 한 티스푼 때문이라고 쉽게 연결 짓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몸은 모든 것을 기록합니다. 특히 당뇨 당뇨 전 단계 혈액순환이 약한 노년층에게 설탕은 단순한 단맛이 아니라 침묵 속에서 공격해오는 위협입니다. 회복을 더디게 하고 면역 반응을 약화시키며 작은 통증조차 오래 지속되게 만듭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불편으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만성 통증과 이동성 저하로 이어져 독립적인 생활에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단맛쯤이야 괜찮겠지 라는 작은 방심이 몸속에서는 큰 결과를 만들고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설탕만이 숨어있는 위협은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건강을 위해 선택했다고 믿었던 조리 재료가 더 큰 문제를 만들기도 합니다.
여섯. 마가린, 인공버터 대체품. 수십 년 동안 우리는 버터 대신 마가린이 더 건강한 선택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노년층이 의도적으로 버터를 내려놓고 마가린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러나 과학은 이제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가린과 인공버터 대체품은 대부분 수소화유와 트랜스 지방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런 성분은 단순히 무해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노년층에게 특히 치명적인 성분입니다. 실제로 트랜스 지방은 너무 해로워서 여러 나라에서 이미 금지되기도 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세포는 더 연약해지고 관절은 더 취약해지며 우리가 섭취하는 지방의 질에 몸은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트랜스 지방은 몸의 염증 조절 능력을 방해하고 동맥을 뻣뻣하게 만들며 영양소 흡수를 방해합니다. 특히 마가린을 토스트에 발라 먹거나 달걀을 볶을 때 사용하면 열을 받으며 산화 스트레스를 일으켜 관절의 콜라겐을 무너뜨리고 다리로 가는 혈류를 막아버립니다. 그 결과는 뚜렷합니다. 발끝의 무감각, 종아리의 통증, 무릎의 욱신거림, 갑작스러운 쥐. 흔히 나이 탓이나 혈액순환 탓으로 돌리지만 사실 아침 조리에 쓰인 기름 속에 진짜 원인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점은 이 피해가 조용히 오랜 시간 누적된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통증이 시작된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은 오랫동안 쌓인 결과입니다. 이제는 단순히 콜레스테롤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염증, 이동성, 그리고 넘어지지 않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지키는 문제입니다. 일곱. 왜 이런 조합이 노년층에게 위험한가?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모든 해로움이 경고음을 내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가장 큰 손상은 조용히 오랜 습관 속에서 서서히 다가옵니다. 수십 년 동안 믿어왔던 식사 조합, 달걀과 베이컨, 토스트, 치즈, 혹은 달콤한 잼 한 스푼. 이 겉보기엔 무해하고 익숙해 보일지라도 노년층의 몸속에서는 만성염증이라는 깊은 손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염증이야말로 노인이 직면하는 수많은 고통의 뿌리입니다. 다리 통증, 관절 부기, 아픈 뻣뻣함, 그리고 결국에는 움직임과 독립성을 잃어가는 것까지. 문제는 음식 하나하나가 아니라 그것들이 나이든 몸속에서 어떻게 상호작용하는가입니다. 대사는 느려지고 소화는 예민해지며 당과 지방 첨가물을 처리하는 능력은 약해집니다.
사십 대에는 단순히 조금 무거운 식사에 불과했던 것이 칠십 대에는 며칠 동안 이어지는 통증의 원인이 됩니다. 달걀과 함께 잘못 조합된 음식들은 혈당을 높이고 요산 수치를 올리며 혈류를 염증 인자로 가득 채워 관절과 연부 조직을 공격합니다. 더 큰 문제는 많은 노년층이 이를 그냥 나이 탓으로 돌린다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며 느끼는 뻣뻣함, 무릎의 욱신거림, 발끝에 저릿한 감각, all of this 사실은 오랜 식습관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 통증은 수수께끼 같지만 원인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생각보다 더 많은 통제권이 있습니다. 불편을 주던 식사도 작은 변화만으로 치유의 힘을 가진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달걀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달걀의 동반자를 현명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그 순간부터 힘은 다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한 입, 한 선택에서부터. 여덟. 그렇다면 달걀과 함께 무엇을 먹어야 할까? 달걀에는 시대를 초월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단순하고 익숙하며 든든한 음식. 변화무쌍한 세상 속에서도 늘 같은 자리를 지켜온 아침 식탁의 중심. 특히 노년층에게 달걀은 여전히 귀중한 식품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하고 소화에 무리가 적으며 뇌, 건강, 근육, 힘 에너지에 필수적인 영양소가 가득합니다. 그러나 진짜 핵심은 어떻게 조리하느냐가 아니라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있습니다. 올바른 조합은 염증을 줄이고 관절 통증을 완화하며 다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힘을 되찾게 합니다. 달걀을 가공육이나 흰빵 대신 치유력을 가진 음식과 함께 두어보세요. 시금치, 케일, 루꼴라 같은 아이피 채소를 올리브 오일에 가볍게 볶아 곁들이면 항염 효과가 있고 노년기의 소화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아보카도는 가공 치즈 대신 부드러운 식감을 주면서 오히려 관절을 돕는 건강한 지방을 제공합니다. 탄수화물이 필요하다면 감자 대신 고구마나 퀴노아처럼 섬유질이 풍부하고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는 것을 선택하세요. 달걀 조리 방식도 중요합니다. 올리브유나 코코넛 오일 같은 좋은 지방에 가볍게 익히고 인공 버터 대체품이나 짠 토핑은 피하세요. 가능한 한 자연에 가까운 상태, 순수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지향해야 합니다.
이것은 희생이 아니라 조용한 업그레이드입니다. 맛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평생 지켜온 삶과 독립성을 보호하는 선택입니다. 우리의 다리, 관절, 자유로움은 베이컨 한 줄이나 잼 한 스푼보다 훨씬 소중합니다. 음식은 해가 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치유의 힘도 가집니다. 아침 식탁의 작은 선택이 더 적은 통증과 더 큰 평화라는 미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접시는 생각보다 훨씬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십 세, 칠십 세, 팔십 세, 그 이후까지 아침 한 끼의 선택은 삶의 질을 바꾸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음식은 단순한 연료가 아닙니다. 몸의 말을 거는 메신저입니다. 때로는 치유를 속삭이고 때로는 염증을 크게 외칩니다. 저 또한 살아온 세월 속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익숙한 맛이 꼭 안전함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혀를 위로하는 음식이 몸을 배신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저는 음식을 과거와 미래의 대화로 바라봅니다. 한 끼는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보여주고 동시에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결정합니다. 현명한 선택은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아침을 덜 고통스럽게 맞이하게 해줍니다. 혹시 설명되지 않는 다리 통증이나 관절 부기, 몸이 이유 없이 무겁게 느껴지는 날이 이어진다면 아침 식사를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하나의 열쇠로 보시길 권합니다. 달걀은 여전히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누구와 함께 두느냐가 중요합니다. 몸은 언제나 듣고 언제나 반응합니다. 그리고 대본은 언제든 다시 쓸 수 있습니다. 여전히 늦지 않았습니다. 음식이 당신을 위해 싸우도록 하세요. 아침 식사를 조용한 자기 돌봄의 의식으로 바꾸세요. 무릎과 엉덩이와 발에게 이렇게 약속하는 겁니다. 나는 여전히 삶과 움직임과 자유를 선택한다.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접시 위의 선택은 힘을 가지고 있고 당신 역시 그렇습니다.